안녕하세요. 토픽 사 급 이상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 토픽 코치입니다. 오늘 학습할 단어는 선진국, 선진화, 선진적, 선진화되다, 선진화하다, 선진사회입니다.
선진.
Being advanced.
어느 한 분야의 발전 단계나 정도가 다른 것보다 앞섬. 선진국. 일. 구조 이해하기. 선진, 더하기, 국. 국.
A suffix used to mean a nation.
이. 단어의 뜻.
Advanced country.
다른 나라보다 정치, 경제, 문화 등의 발달이 앞선 나라. 삼. 예문. 선진국 대열. 선진국으로 도약하다. 선진국 수준. 선진국으로 부상하다. 선진화. 일. 구조 이해하기. 선진, 더하기, 화. 화.
A suffix used to mean to become that way, or to make that way.
이. 단어의 뜻.
Advancement.
문물의 발전 정도. 삼. 예문. 정치 선진화. 경제적 선진화. 문화의 선진화. 선진화 정책. 선진적. 일. 구조 이해하기. 선진, 더하기, 적. 적.
A suffix used to mean having that character, being related to something.
이. 단어의 뜻.
Being advanced.
일정 수준 이상으로 발전되어 앞서 있는 것. 삼. 예문. 선진적인 경영. 선진적인 방법. 선진적인 기술. 선진적인 설비.
선진화되다. 일. 구조 이해하기. 선진, 더하기, 화, 더하기, 되다. 화,
A suffix used to mean to become that way, or to make that way.
되다.
A suffix that means passivity and makes the word a verb.
이. 단어의 뜻.
Be advanced.
문물의 발전 정도가 이전이나 다른 나라보다 앞서게 되다. 삼. 예문. 선진화된 국가. 선진화된 사회. 선진화된 나라. 문화가 선진화되다. 선진화하다. 일. 구조 이해하기. 선진, 더하기, 화, 더하기, 하다. 화,
A suffix used to mean to become that way, or to make that way.
하다.
A suffix that means to act that way, or to do an act related to something, and makes the word a verb.
이. 단어의 뜻.
Advance.
문물의 발전 정도가 이전이나 다른 나라보다 앞서게 되다 또는 앞서게 하다. 삼. 예문. 선진화한 기법. 산업이 선진화하다. 선진화한 나라. 질서의식이 선진화하다. 선진사회. 일. 구조 이해하기. 선진, 더하기, 사회. 사회.
Community.
이. 단어의 뜻.
Advanced society.
다른 사회보다 개인소득이 많고 문명과 문화가 발전한 사회. 삼. 예문. 선진사회가 되다. 선진사회로 들어가다. 선진사회를 추구하다. 선진사회로 진입하다.
이상으로 백이십구 번째 학습이 끝났습니다.